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내 이름은 빅천사. 이 마을의 평화를 담당하는 천사다. 나는 원래는 신 옆에서 신을 떠받들면서 이 마을의 주민들의 행복을 담당하는 행복 담당관 천사다. 그러나 오늘은 천, 천계가 아닌 이 지상에 내려와 있다. 그 이유는 오늘 나는 출장을 가기 때문이다. 음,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곳에 출장을 가려고 한다. 그곳은 바로 지옥! 지옥을 가라고 한다. 아이, 지옥이 어딘가 했더니 내가 듣기로는 천계는 하늘, 지상은 땅, 그리고 지옥은 어? 저 지하라고 들었는데 어, 여기가 지옥이라고 하네. 어, 뭔가 지하 주차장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어, 어, 기, 기분 탓이겠지. 아, 들어가 볼까? 어휴, 어이구, 아유, 아유, 그래도 입구는 뭔가 지옥 같은 느낌이 나는구만. 아유, 아, 자, 지옥, 어휴, 어휴, 땅, 어휴, 땅을 보아하니까, 아유, 뭔가 주차장을 지옥으로 리모델링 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니, 아니, 저 사람은 왔는가, 빅천사요. 왔습니다. 저를 필요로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어, 네가 바로 저 엄청난 인재, 우리 지옥에 필요한 그 엄청난 인재 사람을 어 어떻게 삼십 분 만에 그렇게 삼백 명을 불행하게 할 수 있나? 이거 어, 엄청난 엘리트구만 그래. 어머, 무슨 말이신지요? 저는 사람을 불행하게 한 적이 없습니다. 예? 매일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뿐이지요. 어, 어, 음, 뭔 소리야 이거? 어, 어, 여튼 오늘 너는 나에게 스카웃이 되어 왔으니 어? 한 가지 테스트를 따라야겠다. 어머, 스카웃이라니 무슨 소리죠? 전 출장 온 건데요. 아, 신 녀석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놨구만 그래. 어, 어. 여튼 자, 첫 번째 테스트다. 나가서 아무나 한 명을 불행하게 하고 와라. 어머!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천사입니다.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건 절대 할 수 없어요. 아니, 어, 이 신 녀석이 아무것도 설명을 안 했구만 그래 이거. 어, 어. 자, 그러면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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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 다 다른 미션을 주지. 자, 나가서 사람을 한 명 행복하게 하고 오거라. 어머, 그건 저의 전문 분야죠. 그걸 원하신다면 어? 이거 출장 일이지만 뭐, 뭐 제가 항상 하던 일이니까 한 명을 행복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출장 온 김에 나의 첫 번째 일을 해야겠구만. 아니, 어? 근데 출장이라고 해놓고 평소랑 업무가 똑같잖아. 어? 평범하게 그냥 사람을 행복하게 하면 되는구만. 천사의 스캔 뾰로록!
저기구만. 여기에서 불행의 냄새가 난다. 아, 아, 이 냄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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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 불행해하고 있는 냄새야. 아, 이 불행의 냄새. 자, 이 불행의 냄새를 쫓아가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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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서 불행의 냄새가 나. 아, 어, 어, 실례합니다. 무담 침입 좀 할게요. 아이, 뭐야 이거 다 부셔 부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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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의 특권 다 부셔도 돼. 어, 저기 실례합니다.
아, 아, 누, 누구세요? 아, 남의 집에 막 들어오고 그러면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는 당신을 행복하게 하기 위한 천사입니다.
아니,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천사 같은 게 어딨어요? 어, 이 정신병자네, 정신병자. 나가, 나가라고요.
이럴 줄 알았지. 자, 저를 보세요. 천사의 미소.
아, 아니, 아, 아, 진짜 천사님이잖아. <laughs> 천사님, 아, 천사님, 저 너무 불행해요. 당신만이 기다려왔어요. <laughs> 저 좀 살려주세요.
아니, 뭐가 그렇게 불행하십니까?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천사가 왔으니까 당신의 불행을 해결해 드리지요.
아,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어, 부도 나가지고 이거 사업이 망했어요. 저 그래서 집 완전 땅거지예요, 땅거지.
아, 아니, 그래서 지금 돈이 없어서 걱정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 정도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저, 아, 사실 가스비를 못 내가지고 어, 지금 저기 너무 얼음판이에요. 집이 너무 추워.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지금 창고에 지금 얹혀 살고 있는데 여기 너무 추워요. 어, 어, 너무 좀 따뜻하게 해주세요.
아니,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아, 그 정도라면 이 빅천사가 해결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기다리세요. 천사의 주머니.
천사의 주머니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꺼낼 수 있는 주머니다. 설명충 등판.
어, 어, 천사의 주머니. 자, 이러면 일단 따뜻하게 하려면, 아휴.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따뜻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어이, 고마워요. 정말 고맙습니다.
근처에 불을 내면 되지.
어, 어, 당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어머, 얼마나 즐거우면 저렇게 비명을 지를까. 아유, 그래. 이 주위의 사람들 다 추울 테니까 이 건물 통째로 따뜻하게 해줘야겠다. 어머, 정말 나는 또 이렇게 어? 의뢰, 의뢰하신 한 명뿐만 아니라 또 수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구만. 아, 역시 나는 천사 중에 천사야. 또 이렇게 너무나 행복한 사람을 만들어버렸잖아. 에이, 나의 어, 출장 온 곳의 상사인 마왕에게 빨리 보고를 해야겠다. 저 일 끝마치고 왔습니다, 마왕씨. 어, 마왕씨?
아이, 뭐야. 나한테 일을 시켜놓고 어? 자리를 비워놨잖아. 에이, 우리 신께서는 항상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이 사람 밖을 돌아다니네. 어머, 정말 너무하네. 에이, 좀 겸사겸사 여기 좀 지옥이라는 데 좀 둘러볼까? 내가 듣자 하니 어? 지금 지옥이라는 데가 인테리어를 새로 바꾸고 있어가지고 이 임시 지옥으로 지금 이렇게 짠만하게 지어놨다고 들었는데, 아무리 임시라고 해도 어? 주차장을 개조하다니 정말 없어 보이는구만. 아, 이거 뭐야, 건물 있잖아. 어, 휴게소? 아니, 임시 지옥이지만 휴게소 정도 만들어놨구만. 그래. 뭐야 이거? 아니, 휴게소가 불타고 있잖아. 아, 누구야? 누가 여기다가 불을 지르는 거야? 어머, 그렇게 항상 불을 쓸 땐 조심해야지. 아, 불을 꺼놔야겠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됐다, 됐다. 어, 얼마나 좋아. 아니, 이 땅바닥은 왜 이래? 이거 전혀 쉴 수가 없는 공간이잖아. 에이, 안 되겠다. 이 천사의 주머니를 통해 이 안을 은으로 만들어놔야겠구만. 아우, 됐다. 어, 이제야 좀 휴게소 같네. 그래, 이래야지. 어? 아유, 얼마나 착해. 정말 착하구만. 아이, 그리고 여기 인테리어는 또 왜 이래? 어두침침해서. 에이, 안 되겠다. 내가 또 인테리어를 도와줘야지. 천사의 주머니. 자, 횃불을 꺼내서 어차피 어두칙칙하니까 음, 우리 어, 신님께서 아주 좋아하셨던 이 십자가 인테리어. 아이, 얼마나 좋아할까? 아이, 뿌듯해. 에이, 그럼 잠깐 나가서 좀 쉬고 있어야겠다.
내 이름은 마왕. 악마들의 대장이다. 신, 신과 천계 사람들은 사람들의 행복을 하는, 어? 사람들이 행복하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면 나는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는 일을 하고 있다. 행복과 불행은 균형을 이뤄야 이 세계가 올바르게, 어? 이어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저 빅천사라는 엄청난 인재를 우리에게 보내준 저 신에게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오는 길이다. 아이, 어떻게 저런 인재가 있을 수 있지? 아이, 어떻게 삼십 분 만에 삼백 명을 불행하게 하냐고. 아이, 그 정도 있으면은 혼자서 완전 일당백 아니야, 일당백. 아유, 자, 그러면 지금쯤 내가 내준 숙제를 다 하고 왔는지 한번 볼까? 아이, 빅천사 돌아왔을려나? 아유, 아유, 빅천사요. 빅천사요. 아이, 뭐야. 인기척이 안 느껴지잖아. 아이, 뭐 왔다가 돌아갔나 보구만. 아이, 아이, 그럼 휴게소. 어! 아니, 아니, 뭐야, 휴게, 휴게소가 바뀌었잖아. 이, 뭐야, 이거. 아니, 우리 악마들은, 어? 이 불, 불구덩이 안에 있어야지 막 행복하고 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데, 이 불들을 다 어째놓은 거야? 불, 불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심지어 이건 은이잖아, 은. 아니, 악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불을 없애고, 어? 악마가 제일 싫어하는 은을 넣어놓다니. 누가 이런 잔인한 짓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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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구만. 이거 어떤 잔인한 사람이 한 짓이야. 아, 그리고 어, 뭐야, 인테리어가 좀 바뀌었잖아. 이건 설마.
십자가! 아, 아니! 아니 우리 악마들이 제일 싫어하는 십자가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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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못 쉬겠어. 빨리 부셔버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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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이거 빅천사의 짓인가 이거 설마? 아니 잠깐만, 설마 빅천사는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는 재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천사 악마 가리지 않고 그냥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는 그런 존재인 건가? 어, 안 돼! 안 돼! 빅천사가 있다면 우리 악마들과 마계 사람들이 어? 도저히 편안하게 있을 수 없겠어. 아, 안 되겠다. 다시 돌려보내야겠어.
어, 지금쯤 마왕님은 와 있었겠지. 아, 이제 빨리 아까 한 일을 보고해야겠다. 아, 마왕님, 아까 숙제 내주셨던 사람을 행복하게 하라는 거는 어? 해왔습니다. 어때요? 테스트 통과죠?
아니, 너는 불합격이야.
아니, 왜죠? 전 완벽하게 수많은 사람을 행복하게 했는데요.
어, 내가 너에게 말하지 않은 게 있는데 사실 여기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데가 아니라 어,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어야만 돼. 어, 신이 널 속이고 여기 보낸 거라고. 어, 원래 여기는 어, 사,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안 돼.
어머, 여기가 사람을 불행하게만 해야만 하는 데란 말이에요?
그럼 그럼 사람을 행복하게 해, 어, 하는 직업인 데는 저기 천 개밖에 없어. 천 개. 어? 그러니까 저기 이제 신한테 가봐. 신한테. 알았지?
어머, 날 속이다니 신 정말 너무하네요. 흥, 알았어요. 다시 천계에 가서 사람을 행복하게 하, 해야겠어. 응?
신 녀석, 나에게 저런 불행 덩어리를 넘겨주다니. 다시 돌려보냈으니까 어디 한번 당해봐라.